8년 만에 KBS로 오신 거다 보니까 좀 어떤 느낌이신지 소감을 여쭙고 싶고, 그리고 두 번째는 아무래도 최근에 KBS 드라마 전반적으로 또는 월화극의 부진에 대한 이야기가 많은데 어떻게 보면 이제 구원투수로 나서는 역할을 하시게 됐어요. 그런 것에 대한 부담감이라던가 아니면 작품에 임하는 태도는 좀 어떠신지가 궁금합니다.
그 전작품이 공항 가는 길을 KBS와 함께 했는데 그때의 기억이 너무 좋았고요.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셔서 이번 작품도 <laughs> KBS다 보니까 좀 그런 기운과 함께 많이 사랑을 받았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좀 편하게 KBS 드라마를 선택하게 된 것 같고요. 그리고 글쎄 부담감 있었어요. 왜냐하면 기사를 제가 검색을 하는데 타이틀이 정말 많이 뜨더라고요. <laughs> 방금 말씀하신 그런 타이틀이 많이 떠서 사실 부담이 없다고 얘기하는 건 아니지만 부담이 되지만 사실 그만큼 저희 드라마를 제가 선택한 이유와 현장에서의 저희가 촬영하는 그 느낌들을 보면 정말 파이팅이 넘치고 너무 재밌어요. 그 어떤 드라마보다 저 정말 재밌고 열심히, 그리고 저희 진짜 오늘 3명만 나왔지만 오늘 같이 참여하시지 않았던 주조연 배우님들이 너무 열심히 잘해주셔서 저 현장 가는 게 물론 몸은 피곤하지만 갈 때마다 항상 설레고 이번엔 상대 배우가 어떤 연기를 할까, 우리가 어떤 장면을 만들어낼까라고 항상 설레면서 현장을 가기 때문에 이런 작품 참 오랜만이었거든요, 저는. 그래서 그 기운을 같이 느끼시지 않을까. 그래서 그렇게 되면 더불어 이제 KBS 드라마도 좀 더 이제 <laughs> 힘을 받지 않을까라는 희망사항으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네, KBS 드라마 멱살 한번 잡아주시죠. 네. 자, 다음 기자분 질문.